오늘은 삼복 중 마지막인 말복이죠. 푹푹 찌는 날씨 속에 뉴욕 한인 식당가는 보양식으로 더위를 이겨내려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뉴욕 KBTV의 보도입니다.
절기상 말복인 오늘 플러싱 한낮의 거리는 푹푹 찝니다.
네, 오늘 말복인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요. 오늘 가족들이랑 저녁에 삼계탕 먹으러 가려고요.
Oh, I heard today is the hottest day of Korean culture. So today for lunch I had a samgyetang. It was actually very delicious and I feel better.
말복인 16일을 맞아 한인식당가는 복날 특수 맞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한인식당가는 오늘 하루 전통 보양식인 삼계탕은 물론 장어 등 말복에 맞춰 보양식 재료를 넉넉히 준비하고 손님을 맞았습니다.
여름철 보양식은 아무래도 삼계탕을 이렇게 꼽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특히 삼계탕은 한국에서는 삼복해서 초복, 중복, 말복에 주로 이렇게 드시는 정말 보양식이고요. 오늘은 말복이니까 삼계탕들 드시러 많이 오시는 걸 저희가 기대를 하고.
오늘은 화씨 89도로 체감온도 100도를 넘으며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던 어제보다는 다소 기온이 내려갔습니다. 기상청은 내일인 17일 화씨 90도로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지만 18일부터는 이 같은 찜통 더위도 한풀 꺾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KBTV 황득연입니다.